가짜 여대 졸업생이 유치원에 다니는 여자 어린이를 유괴한 뒤에 살해했습니다. 스물세 살의 이 범인은 범행을 저지른 뒤에 태연히 협박 전화를 걸어서 몸값을 요구하기까지 했습니다.
서울 방이동의 올림픽 유치원에 다니는 여섯 살 곽재은 양은 유치원 앞에서 기다리던 스물세 살 홍순영 씨에게 유괴를 당합니다. 범인 홍 씨는 재은이를 유괴하기 위해 재은이 집이라며 유치원에 전화를 걸어 재은이를 먼저 불러냈던 것입니다. 범인 홍 씨는 이번에는 재은이 집에 전화를 걸어 이상민이라는 이름으로 개설된 예금 통장에 오천만 원을 입금시킬 것을 요구합니다. 삼천만 원이 입금된 사실을 확인한 홍 씨는 돈을 찾기 시작합니다. 그러나 현금 인출기로 너무 많은 돈을 빼내자 이를 수상히 여긴 은행 직원의 신고로 홍 씨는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홍 씨는 경찰이 재은이의 소재를 추궁하자 재은이를 데리고 있는 애인과 만나기로 했다며 형사대와 함께 약속 장소인 지하철 서울역으로 가던 중 철로로 뛰어들어 자살을 기도해 머리를 다칩니다. 홍 씨는 오늘 낮 백병원에서 수사본부가 차려진 서울 강동경찰서로 옮기던 중 유괴 당일인 이십오일 재은이가 계속 울며 엄마를 찾아 밤 아홉 시쯤 숙명여대 음대 육 층에서 재은이를 목졸라 살해했다고 자백했습니다. 재은이가 숨졌다는 소식을 들은 어머니 김수정 씨는 말을 잊은 채 그대로 실신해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. 한편 범인 홍 씨는 지난달 삼십일일에도 서울 모 국민학교 일 학년 여자 어린이를 유괴해서 부천에 있는 자기 집에 데리고 간 뒤 상자 속에 가둬뒀다가 가족들에게 들키자 돌려보내줬던 것으로 밝혀졌고, 모 여대 졸업생 또는 방송사 직원인 것처럼 행세하면서 대기업에 다니는 애인도 사귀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유치원생 곽재은 양 유괴 살인 사건의 현장 검증이 오늘 있었습니다.
재은아 하고 부르자 다가가자 네가 뭐라 그랬어?
엄마 심부름.
엄마 심부름으로 왔다. 그러니까 뭐라 그래 재은이가?
뒤로 떨어지지 못했어.
오늘 오전 열 시 십 분 서울 방이동 올림픽 유치원에 호송경찰에 둘러싸여 도착한 범인 홍순영 씨는 현장 검증이 진행되는 동안 계속 고개를 떨군 채 체념한 듯한 표정이었습니다. 홍 씨는 유치원 현관의 우산꽂이에서 곽재은 양의 이름을 확인한 뒤 유치원에 전화를 거는 장면에서부터 끝내 곽 양을 목졸라 숨지게 하기까지의 상황을 태연히 재현했습니다. 그러나 이러한 비극은 사전에 막을 수도 있었다는 점에서 많은 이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. 우선 홍 씨는 곽 양을 유괴하기 이십오 일 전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사는 국민학교 일 학년 안모양을 유괴했었으나 당시 이에 대해 철저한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점입니다. 신고를 받은 직후 경찰은 겨우 한글을 깨칠 나이의 안양이 티비 프로 등을 흉내내는 장난을 친 정도로 받아들였으며 안양이 집에 돌아온 뒤에도 가족들이 수사에 잘 협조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이 사건을 덮어두고 있었던 것입니다. 안양이 유괴된 직후 이 사실을 널리 알려 주민들이 대비할 수만 있었다면 어린 목숨을 잃는 일은 없었을 것이라는 곽양 부모의 말은 유괴 사실이 알려지면 아파트 가격에 영향을 줄까 쉬쉬했던 이 아파트 일부 주민들에 대한 원망만은 아닐 것입니다.